안녕하십니까. 지금 시간이 한 아홉 시 반 정도 됐는데 날씨가 훈훈하니 많이 따뜻하네요. 뭐 오늘 뭐 낮 최고가 뭐 십사 도라는데 내일은 뭐 또 십오 도라 하고 구름은 조금 끼었다마는 뭐 날씨가 뭐 저 같은 경우는 뭐 체계도 없고 상식이도 없는 뭐 벌 깨우면서 뭐 떡을 올리고 있지만 <clears throat> 원래 뭐 저 위로는 윗지방은 괜찮겠지만 이 남쪽에는 이거 뭐 월동인지 뭔지 원래는 월동도 월동 같지 않은 월동이 될 것 같습니다. 어, 뭐 오늘 낮에 제가 볼 때 뭐 벌이 또 올, 오늘 뭐 또 난리치지 싶네요. 오늘은 뭐 저 제 판단에는 뭐 이 매벌도 되지 않는 한 일 매 반벌 정도 되는 걸 가지고 어, 이 매로 붙여 어, 벌을 깨우는 방법, 어, 그리고 뭐 앞으로 이 벌이 커가는데 있어 가지고 그 커갈 때 그 제가 하는 방법, 그 정소 해가는 방법 등등 뭐 몇 가지를 어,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 벌이 어제 볼 때 뭐 이 매벌, 이 매벌은 안 되고 한 일 매 반벌 정도는 될 듯 했는데 뭐 어떨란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보시면 격리판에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. 위에 개포 한 장 덮어놨고 그냥 놔뒀더니 벌이 봉구가 밤에는 그래도 온도가 내려가니까 봉구가 빡 져가지고 있습니다.
올해 저는 뭐 꿀장, 그러니까 공소비가 뭐 농사를 하도 잘 지어 가지고 공소비가 차고 넘치는 바람에 뭐 원래는 꿀장으로 농사를 한번 지어 볼까 생각합니다. 지금 사행기 쪽에도 벌이 꽉 붙어 있고 벌이 뭐 요 정도 붙으십니다. 여기도 뭐 비슷하게 이렇게 붙으십니다. 군세는 조금 보니까 뭐 한 장은 조금 넘는 듯, 넘는 듯 하고, 한 장벌은 뭐 한 장 반벌이 채 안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뭐 이 정도의 벌은 뭐 이매로 붙여서 어 키워도 이 남쪽에서는 괜찮습니다. 뭐 중부 이북 쪽에 그저 추운 지방은 어 이벌 가지고는 뭐 이매, 이매로 붙여 키우기는 조금 어렵겠지만, 그래도 보온만 잘해주면 그래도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. 어 먼저 어 제가 뭐 떡을 올리고 이거 일을 하기 전에 제가 어 이 벌이 앞으로 무난하게 잘 커 나갈 것이란 가정하에 어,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리자면, 왕이 있나 없나? 벌은 조용하니 왕은 있는 듯 합니다. 이 뭐 왕이 밑에 떨어졌나? 보이질 않노? 어디 쌓였나? 벌은 뭐 조용하니 왕은 있지 싶습니다. 왕은 뭐 확인은 안 되는데 이놈이 어디 갔노? 오호, 이 왕이 딱 보이면 좋은데 왕이 안 보여. 밑에 떨어졌나? 밑에 떨어지지 않았지 싶은데.
왕을 유입을 해야 되나? 이놈이요, 어디 갔어? 왕을 유입해야 되나? 왕이 있지 싶은데 아무래도 왕이 안 보이고 기분이 찝찝해서 어, 왕을 한 마리 유입을 해서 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이게 제리왕인데, 순수 제리왕인데 왕을 한 마리 가지고 왔습니다. 이 뭐 오늘 이상하게 촬영이 제가 생각했던 것과 같이 잘 되지를 않는데 뭐 이해하시고, 뭐 또 왕을 유입하면서 왕이 시원찮든지 왕이 안 보이면 어, 왕을 유입을 해서 어, 벌을 깨우는 방법, 음, 그것도 뭐 생각지도 안 했는데 어, 그 방법까지도 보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놈이 허, 그 왕이 되졌나? 왕이 뒤졌는가 봐.
왕이 안 보이는 관계로 또 왕을 또 유입하게 됐습니다. 조금 전에 왕이 여기 있었는데 떨어지진 않았는데, 허허, 그 참 이놈이 어디 가서 분명히 있었는데 이 대가리 박아봤나? 아, 왕이 현재 여기 있습니다. 예, 보시는 건 모르겠는데 여기 지금 왕이 있습니다. 뭐 앞에 왕 유입하는 방법을 어, 한번 뭐 보여드렸듯이 속살만을 치고 어, 요렇게 왕이 붙은 채로 요렇게 얌전하게 넣고 이렇게 하면 합봉이 잘 됩니다. 뭐 크게 염려하실 거 없고, 뭐 죽으면 그만이고 그런 마음으로 합봉을 해야 됩니다. 떡은 한 중앙에서 약간 앞으로 요렇게 나는 게 좋습니다. 보통 보면 어, 좋은 벌들은 중앙에서부터 산란을 시작지만 대체로 약간 앞쪽에, 중앙보다 조금 앞쪽에서부터 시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아주 약구는 앞쪽에 여기 산란하기도 하고, 어, 그러니까 약간 앞쪽 요렇게 떡을 넣으시는 게 좋고, 제가 이제 에, 앞으로 이 벌에 대해서 이제 저 뭐고 어, 벌이 잘 때 나갈 것이란 가정하에 어, 에, 정소하는 방법, 거기에 대해서 어, 제가 하는 방법입니다. 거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, 여기 현재 두 장, 여기 산란이 가고 새끼가 터져 나오고 해서 벌이 이 이매에 차고 넘치면 그때 어, 안쪽은 저는 손을 대지 않습니다. 절대. 그때 어, 이 보온판을 떼고 이 뒤쪽에 있는 소비 이 이매를 격리판 너머에 넣습니다. 어, 이렇게 넣게 되면 어, 여기에 꽉 차서 차고 넘치던 벌들이 어, 뒤쪽 이매 쪽에 여기 벌이 늘어붙게 됩니다. 그러면서 벌이 붙음으로 해가 이 차가웠던 저 소비도 따뜻하게 되고, 안쪽에 에, 그래도 먹이가 있는 거는 어, 뒤로 파넘기고 안쪽에 산란 얼마 차고 나면 이 격리판을 넘어 이 왕이 뒤쪽에 와서 산란을 하게 됩니다. 그래 가지고 어, 이 삼회, 그러니까 정소하고 나서 이 삼회가 완전히 떡벌이 되도록 꽉 찰 때까지 그냥 가만히 둡니다. 어, 원래는 제가 뭐 꿀장으로 어, 벌을 키우려고 생각하고 있으니까 뭐 원래는 뭐 사양을 하면서 키우는 방법은 뭐 보여드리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지만, 그래도 뭐 앞으로 어떻게 되어 갈지 그거는 확실하게 제가 뭐 장담할 수가 없으니까 또 사양을 조금 할지도 모릅니다. 어, 사양을 하게 되면 그때 또 사양을 안 해도 또 사양을 하면서 키우는 방법을 제가 또 앞으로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, 어, 또, 또 얘기가 자꾸 두서가 없는데, 이거 이매를 집어 여튼 군시가 조금 약하다 싶으면 뭐 정소를 하지 않고 꽉 찰 때까지 그냥 둡니다. 그래가지고 이매가 들어가면 뭐 이매 이가리가 되겠지요. 여기서 꽉 차면 격리판을 빼고 또 이 매가 정소가 들어갑니다. 그러면 육 매가 되겠죠. 그 이후로는 막 봐가면서 더 정소를 하든지 아니면 육 매가 차고 넘칠 때까지 기다렸다가 어, 제상으로 올라갑니다. 이 벌이 뭐 지금 다들 뭐 월동 들어가 가지고 다 쉬는데 저 혼자서 이거 뭐 이래 일을 하고 있지만 아마 육 매가 완전히 차는 시기는 한 제 예상컨대 어 그렇게 벌은 썩 좋지 않지만 요벌 정도면 삼월 초순경이면 뭐 늦어도 삼월 십일에서 십오일 사이 그쯤 되면 육매벌이 차고 넘칠 기라고 예상은 해봅니다. <coughs> 어, 이매벌이 되지 않는 한 일매 반벌 정도의 여기 벌이지만 이걸 가지고 앞으로 또 키워가는 과정을 어, 여러분에게 또 앞으로 계속 보여드릴 약속드리면서, 어제 먼저 각산란 받는, 사각산란 받는 방법 하면서 유튜브에 올려드렸던 그 꿀벌을 어, 위에 살짝 들어보니까 떡을 한 절반 이상 먹었습니다. <coughs> 그게 어, 지난 십일월 이십이일 날 어, 여러분에게 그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떡을 올렸었는데, 음, 그 벌은 군세가 그런대로 재벌치고는, 원래 재벌치고는 군세가 좋은 편이라 뭐 그것도 뭐 앞으로 사, 오일 후에면 뭐 쇠벌이 쇠벌을 뭐 구경할 수 있겠죠. 코벌도 뭐 다음에 또 틈을 봐서 어, 여러분께 또 보여드리도록 약속드리면서, 오늘 뭐 지금 뭐, 뭐 개포 듣고 뭐 하고 하는 이거는 몇 번이나 보여드려서 굳이 어, 생략을 하려고 했는데 뭐 그냥 뭐 쉽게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는 뭐 몇 번이나 말씀드렸듯이 저는 꺾어 내립니다. 뭐 벌이 뭐 시원찮아 가지고 뭐 삼 매, 사 매벌 이렇게 되면 안 꺾어 내리고 바로 키우고 해도 되는데 뭐 꺾어 내립니다.
꺾어 내리면 이렇게 봉판을 대고 꺾어 내리게 되면 이 공간도가 좁기 때문에 조금의 약분이라도 어, 벌이 뭐 안정되게 잘 큽니다. 어, 오늘은 뭐, 뭐 일매 반벌도 채 되지 않는 벌을 이매로 붙여 어, 키워 올라가는 음, 방법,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이상입니다.